안녕하세요. 어르신도 척척 쉬운 디지털 사용법을 전하는 어디나 지원단 강사 구정숙입니다. 그럼 사연 들려주세요.
주 오 일에 한 번 시장을 보고 집에 가는데 버스가 언제 오는지 몰라 항상 버스 정류장에서 하염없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탈 버스는 언제 오는지 미리 알 수 있을까요?
버스의 정확한 도착 시간을 미리 알 수 없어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해 줄 카카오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버스는 위치 기반 서비스를 이용해서 전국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버스 시간 알림 앱인데요. 카카오버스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카카오버스 앱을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홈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시고 상단에 카카오버스를 검색해 주세요. 카카오버스. 노란색 화면에 빨간 글씨로 B라고 적혀있는 카카오버스 앱을 찾으시면 오른쪽에 설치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바탕화면에 카카오버스라는 앱이 설치되었으면 터치하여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제 카카오버스를 사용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버스 시간 알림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탈 버스를 찾아야겠죠. 화면 상단에 검색창을 눌러 버스 번호를 직접 입력하여 버스 정보를 찾거나, 저는 이백칠십일 번을 찾을게요. 화면 우측에 정류장을 눌러서 정류장 이름을 검색하여 버스를 찾아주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찾던 그 버스가 맞다면 별 모양을 눌러 즐겨찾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홈 화면에 정류장 정보와 버스 정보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메인 화면에 내가 즐겨찾기한 버스가 언제 오는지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카오버스의 부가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눌러보시면 카카오버스에서 추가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카카오 지하철, 카카오맵, 카카오 내비, 카카오 드라이버, 카카오티 등 다양한 카카오 앱들과 연계가 가능하며 카카오버스에 로그인을 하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버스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스케줄 알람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카카오버스 로그인을 해볼까요?
회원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누르고 제일 위에 로그인하세요 라고 적힌 글씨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하기를 누르고 약관이 뜨면 동의하기를 눌러주세요. 필수 항목만 체크를 하면 되니 마케팅 활용을 위한 개인정보 제공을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중간에 있는 선택 부분을 빼고 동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회원 가입이 끝났습니다. 참 쉽죠? 이제 부가 기능인 스케줄 알람도 같이 해볼까요? 다시 홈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누르고 스케줄 알람을 눌러줍니다. 우측 상단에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고 아까 배웠던 즐겨찾기한 버스를 선택하고 요일 및 시간을 정해줍니다. 이렇게 스케줄이 맞춰지면 원하는 요일과 시간에 내가 즐겨찾기한 버스가 몇 분 뒤에 도착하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미리 나가서 기다리실 필요 없이 도착할 때쯤 나가시면 바로 버스를 탈 수 있겠죠. 지금까지 버스 도착 시간을 미리 알려주는 카카오 버스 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에 하염없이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카카오 버스 앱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버스를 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디나 지원단 강사 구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